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간단한 게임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들 게임은 분리수거 게임이에요. 여기 게임을 시작하면 여기 화면 중간 위에 쓰레기가 랜덤으로 네 가지의 종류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쓰레기를 잡아서 알맞은 분리수거함에 버리면 점수가 10점씩 올라가는 게임이고요. 게임을 시작한 지 30초가 지나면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자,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여기 플라스틱이니까 플라스틱 수거함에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점수가 올라가죠. 자, 만약에 다른 분리수거함으로 버리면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리니까 유리에다 이렇게 버려야지 쓰레기가 사라지고 점수가 올라가요. 계속 게임을 해보죠. 이렇게 게임이 끝나면 게임이 끝났습니다 라고 문장이 나오고 닭소리가 나면서 프로그램이 종료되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 간단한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프로그램 제목부터 정해주고요. 분리수거 게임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기본 오브젝트를 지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버튼을 누르셔서요. 배경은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 저는 경회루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거 추가해 주시고요. 그리고 분리수거함 그래서 요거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쓰레기로 활용할 신문지라고 하면은 이게 나오죠. 신문지 묶음 추가해 주시고요. 요렇게 하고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원하시는 크기만큼 줄여 주시고요. 얘도 너무 크니까 분리수거함도 적당한 크기로 조정을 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 밑에다가 놓고요. 신문지는 뭐 대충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요 분리수거함을 보시면 이 모양에 네 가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유리, 종이, 캔, 플라스틱. 그래서 요거를 복제를 할게요. 그래서 여기 분리수거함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복제.
복제해서 분리수거함 3까지 나오도록 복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신문지 묶음이 요 분리수거함 오브젝트보다 밑에 있으면 안 되니까 얘를 끌어서 맨 위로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복제한 분리수거함이 서로 겹쳐 있는데 얘들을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떨어뜨려 놔 주세요. 자, 맨 왼쪽에 있는 분리수거함 찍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얘는 그냥 유리로 그대로 쓸 거거든요. 헷갈리니까 오브젝트명을 바꿔 주겠습니다. 분리수거함 유리라고 이렇게 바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오브젝트 찍어서 얘는 모양을 플라스틱으로 하겠습니다. 모양에서 플라스틱 찍어 주시고요. 분리수거함 플라스틱이라고 오브젝트명도 바꿔주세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거 찍어서 얘는 우리가 캔 모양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분리수거함 캔으로 마찬가지로 이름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마지막에 있는 애 찍어주셔서 얘는 종이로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브젝트 이름도 분리수거함 종이라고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신문지 묶음이 있는데 여기다가 모양을 추가를 할게요. 자, 모양 추가하기 누르셔서요. 자, 여기 검색을 하겠습니다. 플라스틱이라고 검색을 해서 요거 플라스틱병 추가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캔 검색하셔서요. 요 캔 모양 추가해 주세요. 그리고 유리병 검색하셔서 요거 유리병 이렇게 세 가지를 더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신문지 모양으로 바꿔주시고요. 이 오브젝트 명도 쓰레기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게임이 끝났을 때 게임이 끝났다고 알려주는 글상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글상자를 추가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오브젝트 추가하기 버튼 눌러서 자, 글상자 여기다가 게임이 끝났습니다 라고 적어주고, 뭐 배경색은 여러분들 원하는 색 아무거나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놓고 요거는 이제 게임이 시작됐을 때는 보이면 안 되니까 여기 눈동자 버튼을 눌러서 처음에는 안 보이게 이렇게 설정을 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속성에 가셔서 게임에서 필요한 변수와 신호를 추가하도록 하죠. 자, 먼저 변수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변수 추가하기.
변수 이름을 쓰레기 종류라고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 변수는 네 가지 종류의 쓰레기가 있잖아요. 요거를 선택할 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수 추가하기 눌러서 우리가 점수가 또 나오니까 점수를 저장할 점수라는 변수를 만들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쓰레기 클릭됨이라는 변수를 만들 거예요. 자, 이것은 왜 만드냐 하면 이 변수를 활용해서 우리가 이 쓰레기를 우리가 클릭했을 때만 따라서 움직이고 놨을 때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절하기 위해서 이 쓰레기 클릭됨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신호 클릭하셔서요. 신호 추가하기, 게임 시작이라고 하나 만들어 주시고 또 추가하기 누르셔서 게임 끝이라고 신호를 만들겠습니다. 자, 이런 뒤에 뭐 이렇게 변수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로 적당히 조정을 해 주시고요. 뭐 필요가 없으시면 이거를 안 보이게 하셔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코드를 한번 짜보도록 하죠. 자, 프로그램의 시작은 요 쓰레기 오브젝트부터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 게임에서 쓰일 코드는 대부분 요 쓰레기 오브젝트에서 끝이 납니다. 자, 쓰레기 오브젝트 클릭해 주시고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게임 시작 신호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게임 신호 보내기, 게임 시작 신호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게임 시작 신호를 받는 거는 조금 이따가 만들도록 하고요. 먼저 우리가 할 것은 요 쓰레기를 클릭했을 때는 얘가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니게 하고 놨을 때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도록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시작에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자, 자료에 가셔서 변수값 정하기 블럭 붙여주시고요. 이 쓰레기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쓰레기 클릭됨 변수값을 클릭됨으로 정하겠습니다. 요거 오타 주의해 주세요. 자, 그리고 시작에 가셔서 오브젝트 클릭을 해제했을 때는 요거를 복사를 해서 요 쓰레기 클릭됨이라는 변수 값을 해제됨이라고 변수 값을 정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흐름에 계속 반복하기, 그리고 이 안에다가 만일 참이라면 요 조건문을 넣어주고요. 자, 판단에 가셔서 10은 10이다. 그 다음에 자료에 가셔서 변수값 블록 넣어주시고 쓰레기 클릭된 값이 클릭됨 됨과 같다면 이라고 조건을 만들어서 이 안에 넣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만 이 쓰레기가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녀야 되니까 여기 움직임에 가셔서 이쯤에 보시면 게임이 끝났습니다. 위치로 이동하기라는 블럭이 있죠. 얘를 넣어 주시고요. 요거를 마우스 포인터로 바꿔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쓰레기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클릭됨이 되고 해제했을 때는 해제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클릭됨일 때만 요 무한 반복문이 돌면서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니게 요렇게 만들어 놓으면 클릭을 해제하면 이 값이 해제됨으로 바뀌니까 그때는 따라다니지 않겠죠. 자, 그래서 정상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자, 평소에는 따라다니지 않다가 얘를 클릭하는 순간 클릭됨으로 변수값이 바뀌면서 따라다니죠. 다시 놓으면 해제됨이 되면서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자, 요거는 됐고요. 자, 그 다음에 게임 시작 신호를 받죠. 여기 시작에 가셔서 자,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 가져와 주시고 얘를 게임 시작 신호를 받았을 때로 고쳐 주시고요. 자, 일단 이 쓰레기의 위치를 우리가 초기화를 시켜야겠죠. 그래서 움직임에 가셔서 여기 X0, Y0 위치로 이동하기 여기 블록 끌어와서 붙여주시고요. X는 0 값 그대로 두고 Y 값만 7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자료에 가셔서 변수값 정하기 블록 하나 가지고 오셔서요. 쓰레기 클릭됨 값을 해제됨이라고 초기화를 시켜줄게요. 자, 우리가 쓰레기를 성공적으로 넣을 때마다 이 게임이 다시 이제 초기화가 되는데 그때 쓰레기 클릭된 값도 같이 초기화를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생김새에서 모양 보이기를 넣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쓰레기를 제대로 버리면 쓰레기가 사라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음 게임이 시작될 땐 다시 보여야 되니까 모양 보이기 블럭을 넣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쓰레기 종류를 네 가지 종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니까 자, 여기 자료에서 변수값 정하기 블럭 가져와 주시고 요 쓰레기 종류로 바꿔 주시고요. 자, 무작위 숫자를 1번부터 4번까지 돌리겠습니다. 여기 계산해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의 수 해서 1부터 4 사이의 무작위 수로 바꿔주고요. 자, 우리가 어떻게 만들 거냐면 1번이 나오면은 유리, 2번은 플라스틱, 3번은 캔, 4번은 종이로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무작위 수를 1번부터 4번까지 돌려주고요. 자, 흐름에 가셔서 만일 참이라면 판단에 가셔서 10은 10이다. 자, 자료에 가셔서 변수값 블럭 왼쪽에 넣어 주시고요. 쓰레기의 종류가 만약에 1이라면 모양을 유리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모양 바꾸기 블럭 여기 요쯤에 있죠. 자, 모양으로 바꾸기 해서 얘를 유리병 모양으로 바꾸겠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복사해서 쓰면 되겠죠. 자, 복사하셔서 만약에 2번이 나왔다. 그러면 플라스틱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또 복사하셔서 자, 3번이 나오면 캔 모양으로 또 복사하셔서 4번이 나오면 요 신문지 묶은 것 모양, 종이 모양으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실행을 해보면 자, 쓰레기 종류 값이 2번 나왔고요. 네, 정상적으로 플라스틱 모양 나오죠. 다시 하면 3번 나오고 캔 모양으로 바뀌죠. 예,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쓰레기를 올바른 분리수거에 버렸을 때 점수가 올라가고 모양이 사라지고 소리가 나오는 거, 요거를 코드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리를 먼저 추가를 해야겠죠. 자, 소리 탭에 가셔서 소리 추가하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박수라고 치겠습니다. 그럼 여기 박수 갈채가 있죠. 요거 추가해 주시고요. 다시 블럭 가셔서 화면을 좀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시작에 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계속 반복하기 넣어 주시고요. 만일 참이라면 블럭 가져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판단에 가셔서 10은 10이다 블럭 하나 가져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참 그리고 참이라는 블록을 가져와 줄게요. 그런 다음에 자료에 가셔서 변수값 블록 왼쪽에 넣어 주시고요. 요 쓰레기의 종류로 변수를 바꿔주시고, 얘가 만약에 1번이면 유리라는 거죠. 쓰레기의 종류가. 그런 다음에 얘를 여기 왼쪽에다가 넣겠습니다. 요 참 그리고 참 블록은 왼쪽하고 오른쪽이 모두 참이어야지만 조건이 참이 되는 블록이에요. 이제 오른쪽에는 이제 뭘 넣으면 될까요? 요럴 때는 판단에 가셔서 닿았는가 블록을 끌어와서 오른쪽에다가 넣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분리수거함 유리 오브젝트에 닿았는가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자, 쓰레기 종류 값이 1이면은 유리고요. 요럴 때 요 분리수거함 유리에 닿았다면 제대로 한 거죠. 그래서 요 조건을 이렇게 넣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건을 만들어 주고 만약에 요 조건이 맞다면 쓰레기 모양을 숨겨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박수 갈채 소리가 나오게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소리 몇 초 재생하기 블럭 넣어주시고 얘를 1.5초만 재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점수도 더해야 되니까 자료에서 변수값만큼 더하기 넣어주시고 점수를 10만큼씩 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진행이 된 다음에 바로 다음 번째 게임이 시작하면은 어색하니까요. 조금 시간 간격을 줄게요. 우리 소리가 나오는 시간만큼만 기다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다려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신호를 보낼게요. 자, 이렇게 게임 시작 신호를 보내면 다시 쓰레기의 위치가 초기화가 되고 요 블록에 따라서요. 그리고 쓰레기의 종류도 다시 설정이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든 조건문을 그대로 요 안에 넣어 주겠습니다. 자, 조금 화면 올리고요. 그럼 나머지 쓰레기 종류도 요 블록을 그대로 복사해서 쓰면 되죠. 얘를 복사해서 컨트롤 CV 아래 이렇게 붙이고요. 자, 쓰레기 종류 값이 2번일 때는 플라스틱이죠. 그래서 분리수거함 플라스틱에 닿았는가로 바꿔주시면 되죠. 나머지는 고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또 복사해서 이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게 요 실수로 요 조건문이 다른 조건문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일자로 바깥에다가 이렇게 붙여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종류가 3번일 때는 우리가 캔이라고 했죠. 그래서 분리수거함 캔에 닿았는가로 바꿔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또 복사를 해서 밑에 붙여주시고 종류가 4번이면 종이라 그랬죠. 그래서 분리수거함 종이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우리가 게임에서 중요한 코드를 이제 작성을 다 한 게 됩니다. 이거 조금 작지만 축소를 해서 전체 코드를 보여드릴게요. 자, 됐고요. 한번 실행을 해보죠. 자, 캔이면 다른 데 놓으면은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10점 올라가고 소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게임이 재시작되죠. 예, 이런 식으로 정상 작동이 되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중요한 코드는 다 짰고요. 이제 뭐만 하냐면 이제 초시계를 실행시켜서 얘가 30초가 넘어가면 게임이 종료되게 이렇게 만들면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 다음에 계산해서 여기 보면은 초시계 시작하기라는 게 있어요. 자, 이 블럭을 끌어오는 순간 여기 초시계 만들어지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자, 계속 반복하기 넣어주시고, 자, 만일 참이라면 끌어와 주시고요. 자, 판단에 가셔서 10은 10이다. 그 다음에 계산에 가셔서 초시계 값이라는 조그만 블럭이 있어요. 자, 얘를 왼쪽에 넣어 주겠습니다. 자, 얘 값이 왼쪽보다 크거나 같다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요 값이 30보다 크거나 같으면 초시계를 정지를 해야겠죠. 그죠? 네, 초시계를 여기 시작하기 블록 가져와 주셔서 얘를 정지하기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게임이 끝났다는 신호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게임 끝 신호 보내기. 그 다음에 요 코드들이 계속 동작하면 어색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자신의 쓰레기 오브젝트의 코드를 멈출게요. 자, 흐름에 가셔서 여기 코드 멈추기 블럭 넣어주시고 요것을 자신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완성된 조건문을 요 안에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초시계가 시작이 되고 계속 요 무한 루프를 돌면서 초시계 값이 30초가 넘는지를 판단을 하다가 30초가 넘어가는 순간 정지를 하고 게임 끝 신호 보내고 자신의 코드를 멈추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요 글상자를 찍어 주시고요. 지금은 안 보이죠? 우리가 안 보이게 했으니까. 자, 게임 끝 신호를 받았을 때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닭소리가 나왔었죠. 그죠? 그래서 소리를 하나 추가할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닭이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 추가해 주시고요. 다시 블록에 가셔서 자, 소리 맨 위에는 그냥 재생하기 블록을 쓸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생김새에 자, 모양 보이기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흐름에서 모든 코드를 멈춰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가 다 완성됐으니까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라스틱, 그 다음에 유리, 그 다음에 또 유리, 그 다음에 종이, 자, 유리, 자, 유리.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동작을 하고요. 초시계가 30초가 넘어가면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종료되는지 확인을 해보죠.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글상자가 나오고요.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간단한 분리수거 게임을 만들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